예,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. NPNT 옥춘복 되겠습니다. 아, 시간 없지만 너무 아쉬워서 그냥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쉬워서 진행해야 된다니. 아, 시간 쪼개서 하기 힘든데 참, 이 맵이 굉장히 좋아서 재밌어서 플레이 하기로 했습니다. 그냥 한 파트만 더. 요게 이제 이번 주 마지막을 장식하게 될 미니서든어택 영상이 되겠죠. 좋아, 천천히 하면은 다 돼. 됐어. 이쯤에서 무기를 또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. 권총이라도 써야죠. 예, 권총이라도 써야죠. 뭐 이거 다 쓴 거고, 권총이라도 해서 잡아야 되니까. 아, 시간이 아쉽네요. 아, 4개만 딱 찍고 했어야지 되는데. 오케이. 맵이 재밌어. 맵이 재밌어서 또 하는 거지. 시간이 없었으면 그냥 끝냈죠, 거기서. 이게 총알을 굉장히 아껴야 되네. 자, 여기서 권총 뭐 더 없나 좀 살펴보고. 있어. 더 좋은 게. 그러면은 여기다 잠깐 놓고, 요거 12발 아까우니까 일단 더 찾아보고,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한 발. 한 발 누구한테 쏘고 싶다, 이거. 자, 한 발 쐈죠? 왜냐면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. 이게 클리어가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, 총알을. 자, 버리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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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낄 뻔했어. 낄 뻔했어.
오, 컨트롤이 대단했죠? 아, 한 발 날렸어. 여기 왜 이렇게 많어? 안 돼. 드디어 이걸 써야 된다. 좋아. 한 발씩 톡톡. 이걸 또 클리어 못하면 얼마나 아쉬울까. 시간까지. 아이고. 제발 죽어줘. 그리고 네가 마지막이길 바래. 아니었어. 그는 마지막이 아니었어. 그가 마지막이었어. 총 다 버려. 아, 어딘가 총이 있겠죠. 아, 설마. 이 총알 컨트롤 해야 되는 게임을 또 처음 봤네. 아, 다 깼는데. 이건 뭐 깬 거나 다름없긴 하지만, 아, 찝찝하네. 뭐 한 5발만 있어도 없을 것 같은데. 아, 초반에 너무 알뜰하게 안 썼네. 이렇게 될 줄은 모르고. 아, 정말 아쉽네. 아이씨. 아쉬워. 정말 아쉬워. 아, 저걸 어떻게 잡지? 딱 총 한 자루만 있으면 좋은데. 아, 멋있게 낙사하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아, 아쉽지만 뭐 다음에 도전해봐야죠. 다음 주에. 이거 깰 수 있는 거니까 충분히. 자, 여기까지.